네, 다시 켰습니다. 이제 아침 제가 태워 먹은 <laughs> 더티커피 썩 좋진 않네요.
맛이
<laughs> 랑 이제 스푼 방송 같이 진행하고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몽학씨. 지금 유튜브랑 같이 진행하고 있어요. <laughs> 접속이 안 되더라고요. 아, 내가 와이파이를 다른 걸 잘못 켜가지고 유튜브랑 같이 하기 때문에 <laughs> 유튜브에선 나중에 또 똑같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풍경과 제가 추구하던 거를 지금 하고 있어요. 둘 다 동시에 켜가지고 나중에 뭐지? 동시에 볼 수 있는 거? 몬테네그로, 예, 그렇습니다. 아, 저 눈이 어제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한쪽이 엄청 새빨개져서 눈이 안 떠지는 거예요. 오늘은 좀 그나마 푹 잤더니 많이 가라앉았어요. 진짜 푹 잤어요. 진짜 며칠 만에 푹 잔 거죠? <laughs> 모아씨 좋아요, 고마워요. 라그라치오나 말죠? 아, 몽학씨, 그 뭐야, 키릴 문자 쓰는 국가에 고맙다는 말 어떻게 해요? 이거 배워야겠다. <laughs> 고맙다는 말 좀 알려줘요. <laughs> 나 이탈리아가 아니라서 지금은 다시 새로 배워야 되겠어. 자, 커피를 조금 마시고, 더티커피. <laughs> Спасибо. 아, 지금 좀 들리는 것 같아요. 그래요? 욕하면 되겠네요. <laughs> 만나자마자 대뜸 욕해. <laughs> 아, 근데 커피, 이탈리아의 그 카푸치노가 너무 그리워요. 이거 게스트하우스에 있는 커피가루 썼더니 엄청 구려요, 맛이. <laughs> 썩 좋지 않네. <laughs> 그리고 지금 조식으로 어제 마트에서 사놓은 오트밀? 그런 거랑 오트밀에 우유 사가지고 했는데 우유가 여기는 실온이에요. <laughs> 신기해. 와, 이탈리아는 진짜 품질이 되게 좋았는데 요거트고 우유 제품이고 여기는 품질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아. 네, 우유를 실온에 놔둬요. 그래서 <laughs> 마트에서 우유 살 때 깜짝 놀랐어. <laughs> 우진이 좋아요, 고마워. 라그라지아노 아, спасибо 해야 되나 이제? Спасибо. <laughs> 아, 근데 진짜로 깜짝 놀란 게 요거트도 정말 예전에 동유럽 했을 때, 아, 불가리아만 맛이 없는 건가? 그런 거겠지? 불가리아는 약간 공산, 약간 거기니까 그럴 수 있어. 그랬는데 여기도 맛이 없어요. <laughs> 요거트 맛 최악이야. 이탈리아가 너무 그립네요, 갑자기. <laughs> 어우, 쉣. 세상에. 깜짝 놀랐어요.
네, 어쨌든간 <laughs> 목 잠기네. 일어나서 지금 거의 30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대충 세수하고 <laughs> 짐 살짝 확인하고. 이롱이롱님 안녕하세요. 처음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 고생하십니다. <laughs> 그분이네. 프사 보니까 딱 알겠다. 촬영하고 그날 화장 엄청 빡세게 한 거 저 올렸잖아요, 유튜브에. 그거 유튜브는 또 추리하게 나오니까 <laughs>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화장 진짜 빡세게 했어요. 속눈썹도 붙이고 거기서 바로 버렸지만 <laughs> 최고로 빡세게 아마 화장한 날이 되지 않았을까. <laughs> 물론 유럽 내에서. <laughs> 아침에 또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없네요. <laughs>
Obradovala si me, mislim, nema što prvo ćeš to mlijeko.
근데 여기 풍경이 진짜 미쳤어요. 보면
Što si kupila?
밖에 차창 풍경이 조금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너무 예뻐요. 여기 밤에도 예쁘고 낮에도 예쁘네요.
On putuje inače.
오늘 그리고 날씨가 좋아요. 어제는 흐렸거든요, 진짜.
A ja mislim ti zboriš za tvojega djeda.
오늘은 날씨가 좋아. 여행할 맛 나겠다.
Je li tvoj djed australijsku karticu ima?
세연님 배우셨나요? 아니요, 배우는 아니고 그냥 취미로 사진 촬영해요.
Pa ja sad čujem što mama priča, ja o meni, pa ti si me potpuno smijela.
좋아요, 고마워요. 라그라즈노 아니야, спасибо.
A ti za njega zboriš.
<laughs> 이제 바꿔야 돼.
A ne čujem ti ja, što ti je?
спасибо로.
Plače uši za mene.
마큐씨 미친 거 아니야? 마큐씨 спасибо. <laughs> 잘 지냈어요, 마큐씨? 저 지금 아침 먹고 있는데 이거 오트밀 먹고 있거든요. 다시 보여줄게요. 오트밀. 맛이 없어 근데. 내 예전에 다이어트 한창 할 때 먹었던 그 오트밀 맛? <laughs> Good. 다이어트 하는 기분 나고 좋네요. <laughs> 마큐씨는 오늘 뭐해요?
A o čemu se tu radi?
근데 여러분 지금 한국 시간이 몇 시예요? 당직이에요. 밥 잘 챙겨 먹었어요?
Pa koliko si mu platila?
저요? 맛없는 거요. 다이어트식 오트밀하고 제가 망친 커피. <laughs> 더티 커피.
1848.
Svašta, pa gdje on u stvari pošureče?
나중에 유튜브로 똑같이 볼 수 있어요, 여러분.
A što će tamo?
<laughs> 그렇구나. 6시구나. 좋은 하루를 다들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Ja ne znam što su to, kako je on tako, kako su oni tako smireni usled takvih situacija, nije mi jasno.
저녁 먹고. 구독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스푼이랑 제가 유튜브랑 같이 동시에 키는 거를 계속 하고 싶었는데 드디어 여행 며칠 만이야 도대체. <laughs> 드디어 출구를 하네요. 여유가 이제 생겨가지고 오늘부터는 여유로워요. 며칠까지지? 아무튼 7일 동안은 여유롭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몬테네그로예요. Спасибо.
Meni se fino javljao ono u zadnje, stvarno. Ma nije prije da mi je nešto
네. 아, 그래요? 많이 달라졌어요? 보고 싶었어요, 유유. 저 그대로인데 <laughs> 많이 달라졌다니 또 좋네요. 나 발전하는 사람이구나.
Odlično, a što ti?
어제 진짜 눈이 너무 부고 빨개져가지고 눈도 안 떠지고 힘들었어요.
Prije smo razmjenjivali kad su samo engleski znali. Što ti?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오늘은 진짜 푹 잤거든요, 며칠 만에. 그랬더니 컨디션이 좀 살아났네요. 메롱. <laughs> 네, 똑같아요. 제 공지에도 올렸지만 똑같답니다.
E, a zašto kako se plaćaju?
오늘은 활기차게 좀 돌아다닐 수 있겠어요.
Ne, no, mislim, karticom, keš.
이젠 점심쯤에 나가려고요. <laughs> 지금은 여기가 시간이 몇 시지?
A, to je peripetija.
6시래. <laughs> 한국 시간이고 10시예요. 여기는 오전 10시라서. 라이브는 없고 그냥 동영상만 올려요. 왜냐면 제가 구독자가 1000명이 안 넘기 때문에 라이브를 할 수가 없고 그냥 동영상만 올리고 있어요.
Ona je tako na momente.
아, 네, 빵큐씨.
Ne, a što je uradio?
네, 빵큐씨 이제 가봐야 되는구나. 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네네, 와줘서 고마웠어요. Спасибо. La grazie, Roberto, grazie. Arrivederci. Cos'è for you?
Pa evo i on samo ponekad progovori dvije, tri riječi, hoću li paštu, hoću li neki keks ili tako ono.
<laughs>
Kako sam, pita me. Kako si?
I love you.
Kad riba s sobom, no. Ja kažem dobro, nema na čemu, a što je to nema na čemu?
네, 빵큐씨 와줘서 고마웠어요. 우리 빵큐씨 화이팅.
I onda mu ja kažem welcome. I onda on, ono, pa malo pet riječi ja o tome, ja sad razglabaš njega.
I love you too. <laughs>
Ali što?
Ne može, ona je bila meni može,
좋아요. 이제
Ona mora,
조식을 또 먹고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혹시나 여러분, 아, 네네. 이롱이롱님도 안녕. 이제 몽학씨만 남았네.
Koliko ima ti takmičenja?
아니, 안녕, 안녕. 좋은 저녁 보내요. 전 좋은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몽학씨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얘기해주세요. 또 1대1 방송이 되겠군요.
Griješi, ideš. Pa neće vas da raditi ovdje posao.
에구, 키키, 저요? 궁금한 건.
Ne koristi uopšte.
<laughs> 네. 뭐지? 그 생략된 말은? <laughs> 키득키득. <laughs> 아, 재밌다. 또? <laughs>
Normalno,
아, 본업해야 되는데. <laughs> 흐흐, 흐흐. <laughs> 제가 웃는 거 되게 웃기다는 말 많이 들었는데 제가 웃는 거 웃겨요? <laughs> 그냥 이렇게 웃는 거 말고 막 진짜 뭐라 해야 되지?
Normalno, jes.
그 음흉한 웃음? <laughs>
I završena priča.
아, 웃기구나. <laughs> 아, 재밌다. 어떤 웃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Pa ti se moraš naći u situaciji.
아, 큐티하다고요? 고마워요. <laughs>
Desilo bi se, bilo kome.
저도 웃을 때
Naplati 200 eura za gume.
아, 미국 만화 영화? 그건 어떻게 웃는 거지? 상상이 안 가는데.
Policajac što je bio kod nas gost iz Australije, on zna kako to funkcioniše.
<laughs> 학당과학자래. 아, 웃겨.
Znači da nije do njega, nego do...
아, 무서워. <laughs> 그건 어떻게 웃는 거예요? 궁금하다.
Nije on probušio gumu.
무서워. <laughs> 어떻게 웃어야 돼?
Mogu da nađe gumu, a guma je bila ispod auta, ne bilo u gepeku. Sad, svi strani državljani znaju da je
그건 나중에. 히히히. 그럽시다.
Nikad ispod zemlje.
아, 근데 나 계란 요리가 먹고 싶어요. 점심 때는 마트에서 계란을 좀 사와서 스크램블 에그를 해 먹어야겠어요. 여기가 조식이 없는 대신에 부엌 사용이 가능해가지고 요청하시면 들려드릴게요. <laughs> 좋아요. 언젠가 몽학씨 그 뭐야 들려 뭐야 아무튼 그렇기를. 물까요? 제가 맥주 지수로 봤을 때는
Ne boga mi.
진짜 이탈리아 마트보다는 조금 싸거나 비슷한 정도? 코토르가 관광지라서 아무래도 그런 물가가 적용되지 않나 싶어요. 조금 싸거나 비슷한 정도.
Upravo tako.
요거트도 제가 1일 거의 1 요거트 하는데 요거트는 정말 쬐끔 더 쌌던 것 같아요.
Naša posao.
쬐끔 더. 별 차이는 없고. <laughs> 그렇답니다.
Nego stojati kavetim.
Beer. Beer quest.
A što onda radiš na recepciji?
<laughs>
Pa ti si ta koja mora naći rješenje za mene.
정말 뭣도 모르는 게 <laughs> 흔히 나댄다고 하죠.
Meni tamo nema jastuka, fali jastuka.
제가 나대는 걸 좀 잘해서.
Ko hoće tri jastuka, mi nemamo.
<laughs> 나대는 걸 잘해서. 아, 근데 빨리 저거 산 올라가고 싶어요.
Svakome po tri. Ja i oni onu jastučnicu jednu, drugu, evo jastučicu,
9일 동안 쉬다가 제가 산 보여드릴게요. 산. 기다려봐요. 산을 보여드릴게요.
A mi mali se uvijek smijao, koji može 300 metara.
진짜 예뻐요. 산이 미친 듯이 예쁩니다. 여러분, 유튜브는 이거 나중에 볼 수 있으니까 꼭 보세요.
Pa to tako ne može kod nas
산이 진짜 예뻐. 뭐라 해야 되지? 날씨가 좋아서. 어제는 흐려서 별로 안 예뻤거든요. 바다만 예뻤는데 오늘은 날씨가 좋으니까 와, 전경이 미쳤어요. 와우, 유튜브를 꼭 보세요. 진짜 이거는 와, 오늘 필름 탕진잼 각. <laughs> 배터리도 2개 다 쓸 각. 아무튼 그렇습니다. 출근하니까 힘들어요. 아, 진짜요? 응?
Kako to?
올렸어요? 아, 지금 같이 하고 있어요, 유튜브랑. 나중에 스푼, 아, 들었던 거, 아, 그때 이 얘기 했었구나를 깨달을 수 있어요.
Biće se i danas zbrkao.
지금 얘기한 걸 다 지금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Pa sramota, kad se povrijedi tu, pa imaš problem sa vesti.
제가 추구하던 거예요.
Pa nije trebala gosta debelog stavljati gore, to je pravilo da gosti debeli idu na donji krevet.
뭐냐면 동시에 그거 상황을 보는 거. 제가 말하는 게 뭔 얘기인지 확실하게 아는 거.
Što ćeš, kako ćeš? Debel, bit će krupan.
아무튼 그렇습니다. 보고 싶었다고요? 좋아요. 유튜브에 <laughs> 제 손 흔드는 거 보이면 몽학 씨가 얘기해서 손을 흔든 거예요.
Došla, kad ja radila prošle godine kad smo ja zajedno radili, ja došla, prva smjena niko mi nije došao, niko.
<laughs> 진짜 딱 동시에 추구하는 그게 뭐냐면 딱 동시에 내가 말하고 내가 무슨 거
Ja rekao, super, ja uživam. Bila neki možda sebe da dođe i ja dođem popodne, svratim do njega što išla na trening, prevale mu što to unutra i on u WC.
보고 얘기하는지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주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한 거여가지고
I samo su se nastala 10 ljudi dolazi na check-in.
그동안 계속 6개만 올라와서.
On se smije, a ja posle dolazim u WC, a on slomio senzor, bukvalno senzor, nije radio senzor.
아, 그래요? 그 이후로도 내가 올렸던 것 같은데.
Ja rekao, molim te, ne uzimaš ništa u ruke, znači, ništa.
Ništa. Permiso.
Tako da, stvarno, on kad uzme nešto da radi, to vam je pogotovo ko struje, on kao zna da radi, opet radi.
Hvala.
아, 그래요?
A ne može senzor.
6개밖에 안 올랐나?
A volio bi da zna.
A vidim ja to po njemu.
A meni znači najveće da kad mi stane sklopka.
이게 좀 느린가 봐요.
To mi je najgore.
Jao, nemoj to spominjat, molim te.
To mi je najgore.
Gdje je sklopka uopće radi,
Znate što se dešava? Ne, nego ima jedna gore, jedna tu iza Dnjepra. Što se dešava, ako nešto stane, previše punjač.
음, 방금도 하나 올렸어요.
Na...
Onda, to je jedna klopa, a gore je za drugi sprat, a iza sensora dva metra.
하나 뭐냐면 몇 초짜리인데 이거 스푼이랑 동시에 하다가 스푼 끊겨가지고 다시 킨 거?
I onda mi se tako desilo, nisam to uradio. Ja treba da idem na karneval, da se spremam. Ko već radio? Kika ili Željka, neko radio od njih dvije.
Ali bolje je što tako sklopka se živo reaguje u slučaju kako požara ili nečega.
아, <laughs> 나 엄청 많이 올린 것 같은데 6개밖에 안 올렸어요?
Jeste, nego onaj... Nego ne znate kako, ne znate što je, idete sve, a ja nisam znala da je glavna sklopka glavni izvlač stola.
되게 이상하다. 많이 올렸는데.
Ja zove da me ja stvarno ne znam što da radi, ja jednu sklopku, drugu sklopku i sve punjače izvadila i otišla sve, ali sve možda je bilo.
E, to ti je kad prepalit će se vjetar dunja.
I to je posle najgore.
어쨌든간 이제 유튜브는 끝을 내고
Ali nikad se ono.
Ona se mora ljeti malo probuditi, to će biti katastrofa ako bude ovako zračenje.
스푼으로만 계속 할게요. 유튜브에서는 이제 인사를 하겠습니다. 어차피 똑같은 풍경이라.
Prošle godine smo imali svađa, smijali svaki dan, svaki dan.
안녕.
Bože, a što?